안녕하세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성령님에 대한 여러 가지 말들을 듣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막상 하나하나 따져보면 좀 헷갈릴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특히 가장 헷갈리는 다섯 가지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성령세례, 성령충만, 성령근심, 성령소멸, 그리고 성령훼방. 들어는 봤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고 그래서 내 삶이랑 무슨 상관인데 하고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쵸? 오늘 그 답을 명쾌하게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정은요, 이렇게 다섯 단계로 딱딱 나눠서 가볼 거예요. 우리 신앙의 새로운 시작부터 충만한 삶은 어떤 건지, 또 우리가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는 언제인지, 그리고 결코 넘지 말아야 할 마지막 선까지. 자, 준비 되셨죠? 그럼 첫 걸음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 바로 새로운 시작입니다. 모든 신앙 여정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성령 세례. 이게 과연 뭘까요? 성령 세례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어, 나 이제 예수님 믿을래요 하고 결심하는 바로 그 순간, 바로 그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싹 들어오셔서 우리랑 영원히 함께 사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도장을 꽝 찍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성령 세례를 보는 관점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쪽에서는 이걸 구원받을 때 딱 한 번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보고요. 다른 쪽에서는 아니야, 구원받고 나서 사역을 위해 능력을 받는 별도의 체험이야 라고 보기도 해요. 흥미롭죠? 자, 시작이 있으면 과정이 있겠죠? 한 번 시작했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매일매일 추구해야 하는 거, 바로 두 번째 단계, 충만한 삶, 성령 충만으로 넘어가 볼게요. 성경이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명령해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성령 충만은 뭐 특별한 사람만 하는 신비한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라는 거죠. 아까 성령 세례는 딱 한 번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성령 충만은 달라요. 이건 계속되는 상태예요, 상태. 그러니까 내 삶의 운전대를 내가 잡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성령님, 운전해 주세요 하는 거죠. 매일, 매 순간 말이에요. 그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티가 날까요? 네, 납니다. 삶에서 탁 보여요. 그냥 사소한 것에도 막 감사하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이라면 네! 하고 순종하고 싶어지고 거룩하게 살고 싶고 성령님이 이쪽이야 하시면 바로 반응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하지만 이 여정이 항상 아름답기만 한 건 아니에요. 죄라는 아주 큰 걸림돌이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이 죄가 성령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그 첫 번째, 성령 근심에 대해 알아볼게요.
성령 근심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성령님은 무슨 파워나 에너지가 아니라는 거, 감정이 있는 인격체, 즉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함부로 말하고 나쁜 행동을 하면 마치 사랑하는 사람 마음 아프게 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슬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까지 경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 한 문장이 사실은 우리가 성령님과 얼마나 깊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또 다른 함정으로 가볼게요. 근심이 관계에 대한 거였다면 이번엔 활동에 대한 거예요. 우리 안에서 활활 타오르는 성령의 불을 꺼버리는 행동, 바로 성령 소멸입니다. 소멸! 단어 자체가 불을 꺼서 없애버린다는 뜻이잖아요. 이건 말 그대로예요. 성령님이 우리 삶에서 막 일하고 싶어 하시는데 그걸 계속 무시하고 억누르는 거예요. 활활 타는 불에다가 찬물을 확 끼얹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영적인 활력이 그냥 싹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근심이랑 소멸, 이거 맨날 헷갈리는데 뭐가 다른 걸까요? 여기 표를 보시면 아주 명확해져요. 성령 근심은 관계를 아프게 하는 감정의 문제고요. 성령 소멸은 성령님의 활동을 멈추게 하는 거죠. 하나는 감정, 하나는 활동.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아니, 왜 멀쩡히 타오르던 성령의 불이 꺼질까요? 보통 원인은 셋 중 하나예요. 계속 짓는 죄, 고집 부리면서 불순종하는 거, 그리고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 근데 희망적인 건 해결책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불을 붙이는 방법, 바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순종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제 이 여정의 마지막이자 가장 무겁고 정말 심각한 주제입니다. 이번 그냥 실수가 아니에요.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되는 마지막 선, 성령 훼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돌아올 수 없는 지점. 그렇죠. 이 성령 훼방이라는 죄가 바로 그런 거예요. 다른 죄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성경도 이 죄에 대해서는 정말 무섭게 경고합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뭐냐? 이건 우리가 어쩌다 실수하거나 의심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일하시는 걸 눈으로 똑똑히 보고도 저건 악마가 하는 짓이야 라면서 의도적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완전히 굳어서 회개할 생각조차 안 하는 상태. 그게 바로 성령 훼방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걸어온 여정 이 표 하나로 딱 정리해 볼게요. 세례는 뭐다? 구원의 시작, 단 한 번의 이벤트. 충만은 매일매일 해야 하는 순종의 상태. 근심은 죄 때문에 성령님 마음 아프게 하는 거. 소멸은 성령님의 활동을 막는 거. 그리고 마지막 훼방은 돌이킬 수 없는 최종 거부. 이제 머릿속에 정리가 되시죠?
이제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 여정의 지도가 좀 그려지시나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나는 오늘 이 여정에 어디쯤 서 있을까? 이 질문이 여러분과 성령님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 아주 소중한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